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꼬집기도사의 유학이야기 102회 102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추천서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미국 대학을 가든지 아니면은 대학원, 석사, 박사 또는 학교를 전학 갈 때 transfer죠. 또는 이제 직장을 잡을 때 추천서, recommendation을 받아야 되는데요. Letter of recommendation 또는 그냥 recommendation, 이런 편지를 받아야 되는데 이 편지의 문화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제 경험을 이야기할게요. 제가 작은 이제 학교에서 공부를 하다가, 그러니까 큰 학교에 가다가 작은 학교 갔다가 또 큰 학교 갔다가 뭐 그랬어요. 기본적으로 미국에 이제 살다 보니까 제가 한국으로 돌아갈지 이제 외국에 살지 모르니까 여러 군데에서 살고 싶어서 경험을 좀 많이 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돌아다닌다고 해서 꼭 비용이 많이 든다 그런 건 아니고요. 만약에 이제 좀 더 싼 방법이 있다 그러면은 어떻게 어떻게 해서 비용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러면은 옮겨도 나쁘진 않죠. 그러나 이제 최종적으로는 좋은 학교에서 졸업하면은 뭐 특별히 문제는 없어요. 근데 제가 한번 이제 recommendation을 받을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학교에 보니까 영어 선생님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국어죠. 영어 교수님이죠. 그분이 이제 그 영문과의 부학장 뭐 그런 쪽이었어요. 그래서 그분 찾아가서 그분 수업도 제가 들었고요. 그래서 recommendation 제가 이런 이런 이유가 있어서 제가 전학을 가게 되었는데 recommendation을 써줄 수 없겠느냐. 그러니까 그분이 아주 흔쾌히 아주 기분 좋게 써주겠다 그러시더라고요. 평소에 그분과 뭐 여러 가지 경제적인 얘기라든가, 아니, 경제 얘기, 뭐 증권이라든가 뮤추얼 펀드, 우리 펀드 있죠. 펀드 같은 얘기도 좀 하고 그랬었죠. 좀 친하게 지냈어요. 평소에 잘 인사도 하고, 그리고 수업도 들었었고, 뭐 성적도 좋았었고요. 근데 뭐 그렇다고 그 선생님의 집에 혼자 놀러 가본 적은 없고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외부에서 그 선생님과 그 교수님과 무슨 일을 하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학교 내에서는 꾸준히 인사하고 그랬는데, 어느 날 recommendation을 갖다가 내야 되는데, 추천서를 받아야 되는데 제가 미국에 있으니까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래서 제 주위를 둘러봤죠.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그 전에 살던 동네까지 가서 또 아니면 전화를 해서 아니면 이메일을 해서 그분들을 찾아서 추천서를 받아도 되지만 지금 현재 있는 곳에서. 그래서 그분은 이제 흔쾌히 뭐 yes라고 했는데 추천서가 2장 이상이 필요했어요. 2장 이상이. 그래서 그럼 어떡하지, 누구한테 받을까 생각하다가 특별히 이렇게 친한 사람도 없고 해서 학교 교장, 학교 교장실에 찾아갔어요. 대학교니까 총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뭐 미국으로 하면 이제 총장이란 말하고 president이라고 하죠. President. President이니까 사장 뭐 이런 뜻인데 vice president 부사장. 제가 vice president한테 이제 추천서를 받으러 갔죠. 근데 중요한 거는 저 영문과 부학장 교수님한테 갔을 때는 이제 그분이 알았어 그러면서 기쁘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추천서를 나한테 주는지 나한테 보내주는지 그걸 모르고 일단은 말았는데 뭐 제가 당연히 어떤 데는 학교에서 추천서를 써달라고 그러면은 추천서를 쓰고 봉투에 넣고 그 다음 도장을 찍어요, 거기다가. 그러니까 도장을 찍는다는 게 봉투가 열리는지 안 열리는지 확인할 수 있는 도장을 찍는데 이걸 이제 한국식으로 하면 인비라고 합니다. 인비장을 찍습니다. 인비. 인사 비밀 도장을 찍어요. 그래서 그 도장을 찍는데 그걸 잘 모르니까 뭐 아, 미국 사람들 문화 그런 게 있긴 있어요. 그 초를 녹여가지고 거기다 도장 찍는 게 있어요. 그럼 이제 봉투를 뜯어버리면은 그 자국이 남는 게 있긴 있는데 영문과 선생님께서는 그냥 직접 그 며칠 후에 편지를 recommendation을 두 통을 주시더라고요. 두 통을. 그래서 제가 저 한 통만 필요한데요. 아, 두 통이 아니라 그러니까 학교를 갖다 지원할 곳이 다섯 군데였어요. 그래서 다섯 통이 필요하지, 한마디로 다섯 통을 보내야 되는데 그래서 난 그분이 보내주시나 아니면 내가 보내야 되는데 그분이 주시더라고요. 다섯 통이 아니라 여섯 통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여섯 군데 학교를 지원하나 그랬더니 그분이 친절하게도 내가 recommendation 썼는데 네가 당연히 수업 들은 거 뭐 다 그걸 다 전반적인 기준에서 썼는데 네가 혹시 내가 무슨 recommendation을 썼는지 내가 뭘 썼는지를 혹시 궁금해할 것 같아서 내가 한 장 더 썼으니까 이건 읽어봐라 그러면서 그 봉투는 열려 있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봉투는 다 이제 닫혀 있고. 그래서 제 recommendation 추천서가 어떻게 쓰여져 있는 것인지를 본 적이 있죠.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사실 저에게 써준 그 recommendation과 학교에다 보낸 recommendation이 100% 같다? 그건 모르죠. 제가 그걸 확인을 안 해봤으니까요. 근데 일단 그렇게 해서 고맙게 받았고요. 그 다음에 학교 vice president, 그 부사장이죠, 한마디로. 부총장. 그분에게 받았어요. 근데 그분에게 받을 때는 이제 appointment를 하고 약속을 하고 가서 무슨 일이냐 그래서 갔더니 제가 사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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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 때문에 학교를 transfer하게 됐는데 학교가 다섯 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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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를 지원하려고 그러는데 거기서 recommendation을 달라고 그런다. 그래서 내가 외국 사람이고 아는 사람도 없고 해서 어떤 선생님, 어떤 교수님에게 지금 recommendation을 받으려고 지금 예정이고 또 당신에게 찾아왔다. 그냥 상담식으로 왔다. 상담하기로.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제가 recommendation 받고 싶은 게 약간 좀 높은 사람에게 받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가장 친한 사람, 가장 친한 교수님과 그 다음에 가장 높은 사람에게 받고 싶었어요. 근데 특히 저는 가장 그 친한 사람 중에서도 가장 영어하고 가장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추천서를 받고 싶었어요. 아, 당연히 제가 토플 점수를 낼 필요가 없는 학생이었거든요. English 101이라든가 뭐 영문학 같은 걸 공부를 했기 때문에, 영문을 수업 시간에 공부했기 때문에 필요 없지만 그래도 가장 영어에 가까운 선생님이 저에게 이 사람은 영어를 잘한다 이러면은 좀 더 내가 합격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 생각에서 영어 이제 교수를 갖다가 이제 선택하게 된 거죠, 사실은. 철학을 해도 되고 심리학을 해도 되고, 그렇죠. 사회학을 해도 되죠. 근데 이제 가장 그래도 가까웠던 분이 영어. 그 다음에는 이제 그 학교에서 가장 높은 사람에게 받고 싶었어요. 사실 근처에 변호사가 있다, 판사가 있다, 아는 검사가 있다, 받아도 되겠죠. 당연히 이제 그분이 잘 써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이제 미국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 recommendation이라는 것 자체가 상당히 엄하더라고요. 거짓말을 하면 안 된다. 이걸 이제 느꼈어요, 사실은. 당연히 대부분의 유학생들이 한국 교수님에게 recommendation을 받을 때 자신들이 어디 학원이라든가 누구에게 영어를 쓴 다음에, 문장을 쓴 다음에 교수님에게 찾아가서 뭐 저녁 식사라든가 대접한다든가 하되 뭐 약간 좀 돈을 들고 가는 분위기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교수님이 도장을 찍어주고. 근데 가끔가다 제가 유학생들을 들었을 때 어떤 교수님들이, 미국에서 공부를 했던 교수님들은 자신들이 영어로 쓰는 분도 있다, 간혹 가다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써서 뭐 가져왔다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뭐 당연히 그 내용이 어떤지는 모르지만 대부분 좋게 써져 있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그래서 저도 이런 recommend를 처음 받았으니까 좋게 써줄까 생각했는데 그분이 그 부교수 부학장이 저에게 딱 앉자마자 이러더라고요. 영어로 "I don't know you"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recommendation이 필요하다니까 "I don't know you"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당연하지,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Is it okay?" 그러더라고요. 이게 괜찮냐? 뭐가 괜찮아요? 사실대로 쓰겠다. I'm gonna write down just the fact. 그래서 사실대로 쓰겠다. 그대로 쓰겠다. 끝이다. 그래서 내가 좀 황당하죠, 사실은. 그런데 그때 당시에 제가 그 학교에서 상위 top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공부를 잘했죠, 당연히. 이제 열심히 했으니까 다른 학교를 이제 가려고 했겠죠. 열심히 했는데, 그러니까 그 양반이 그대로 써주겠다. 그러니까 더 좋죠. 이 학생은 우리 학교에서 우등생이다. 이렇게 써주면 좋은 거 아니야, 한마디로. 그래서 정말 나쁜 건 안 써줄 거 아니야. 학교 뭐 안 간 적도 없고 항상 갔고 수업도 다 에이스를 했고. 근데 제가 그 학교에서 공부를 잘했다, 그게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그분이 나는 너 모른다. 나는 그대로 너의 학교 성적표를 보고 그냥 써주겠다. 그 얘기를 하더라 이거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미국 대학교에 와가지고 transfer를 할 경우에 학교 성적이 안 좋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은? 그럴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아는 교수만 찾아가야 돼요. 여러분들이 아는 교수만 찾아가야지 저처럼 무식하게 이 대학교에서 가장 높은 사람, 이 회사에서 가장 높은 사람, 이런 사람, 이 마을에서 가장 높은 사람을 찾아가면 안 된다 이거죠. 왜? 여러분들이 만약에 성적이 나쁠 경우에는 그분은 I don't know you 그러면서 그대로 그 여러분들의 기록, 레코드를 보면서 그대로 쓸 거라 이거죠. 이럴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가장 친했던 사람, 그래도 그 수업 중에서 A, B, C, D 수업 중에서 가장 그래도 성적이 좋았던 그리고 가장 친했던 교수님을 찾아가서 그분에게 글을 써달라고 해야 된다 이거죠. 그러나 요즘 최근에 뭐 10년, 20년 전부터죠. 사실은 한국에서 가져오는 추천서를 가져와도 미국 사람들이 거의 안 믿습니다. 이유가 너무나 좋은 말을 하기 때문에. 얘는 너무나 훌륭하다. 그런데 성적이 나빠? 얘는 너무나 훌륭하다. 그런데 맨날 학교가 바뀌었어? 얘는 너무나 훌륭한 사람이다. 그런데 맨날 직장을 바꿨어? 좀 이상하잖아요. 이 사람이 한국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에게 다 좋은 말 써준다. 이걸 알기 때문에. 그런데 최근에는 한 거의 10년 전부터는 한국의 성적도 안 믿어요. 그냥 단순하게 점수 보고 가장 빨리 먼저 지원한 놈하고 그리고 토플이라든가 뭐 GRE 점수 이런 영어 점수 보고 그러고 나서 학교에서 받아요. 받은 다음에 잘라버리는 거죠. 넉넉하게 받은 후에 잘라버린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내가 왜 이 학교에 왔는지 합격됐는지 그걸 모를 때가 있어요. 의외로 합격이 됐는데 나중에 보니까 학교 수업 어렵더라. 안 봐주더라. 이렇게 될 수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국에서 미국으로 유학을 올 때 아니면 뭐 독일로 갈 때 어디로 가든지 recommendation을 사실은 가장 친한 사람이 써달라고 하고 그 다음에 가장 높은 사람이 써달라고 할 때 여러분들의 자신 스스로 한번 봐야 된다 이거죠. 나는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내 성적이 좋은지 안 좋은지 그걸 보고 해야지 모든 사람들이 써주는 스타일대로 써버리면은 이거 끝장난다 이거죠. 왜? 학원에서 써주는 recommendation 스타일이 있는데 그게 다 내용이 다 똑같아요. 순서가 같다 이거죠.
그래서 영어를 좀 못하지만은 recommendation 자체가 상당히 좀 특이할 경우에는 차라리 눈에 띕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Dear 뭐 학교 이름 쓰고 to whom may concern 이렇게 누군지 모르지만 이걸 담당하는 자에게 뭐 이렇게 편지를 보내잖아요. 그러면서 I don't know him, I don't know her, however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게 차라리 정직하다 이거, 차라리 더 좋다 이거죠. 최근에 의대 뭐 우리나라 내에서도 추천서를 쓰는데 한국 이제 교수 누구들이 누가 사람들이 나는 이 학생을 모릅니다. 나는 이 학생이 의대에 진학하기 아 합, 의대에서 공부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런 내용 있죠. 이런 내용은 미국에서는 종종 일어나는 일이라 이거죠. 그러니까 recommendation을 써달랐더니 그대로 학교에 성적표를 갖다 보내버린다든가 이럴 수가 있다 이거죠. 그때 당시에 부학장은 직접 보내줬어요, 학교에서. 그러니까 부학장이 뭘 썼는지 모르는 거예요. 신기하죠? 그러니까 두 개의 recommendation을 했는데 학교 내에서 학교 비용으로 다섯 군데 학교에 보내줬어요, 부학장이. 그리고 저 영문과의 부학장이죠. 이거는 이제 영문과의 부학장 교수님은 자신이 스스로 저에게 주시고 보냈고 그리고 하나를 갖다가 내가 이런 내용을 썼으니까 한번 읽어봐라 하면서 보너스로 주셨죠. 그래서 한 군데는 모르고 한 군데는 뭐 어떻게 썼는지 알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만약에 미국 내에서 transfer를 한다든가 또는 한국 내에서 할 경우에는 좀 특이하게 하는 게 차라리 낫다 이거죠. 영어를 좀 약간 못하더라도 I don't know him 아니면 이런 사람이다 끝 이렇게 해도 되고 좀 재밌게. 그러니까 사실 영어 추천서 이렇게 써 있으면 이제 구글에 때리면요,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내용대로 그게 비슷비슷하게 하면은요, 미국 사람들이 그냥 곧바로 던져버려요. 안 읽어요. 절대 안 읽어요. 그것만 아시고요. Recommendation 추천서, letter of recommendation 이 자체를 그리고 이제 reference 뒤에 쓰거든요. 미국에서는 항상 reference를 써요. 나한테 무슨 일이 있으면 나한테 전화해라. 이 사람에 대해서 더 알고 싶으면 전화해라. 이런 reference 전화번호를 쓰는데 누가 미국에서 한국에 전화를 하겠습니까? 그냥 전화 안 하는 거야. 아, 그냥 그런가 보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미국 사람들은 데이터만 본다 이거죠. 학교 성적, 그리고 토플, 뭐 GRE 이런 데이터만 본다 이거죠. 근데 최근에는 그 데이터도 잘 안 믿는다 이거죠. 안 믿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학교에 와서 placement test를 본다 이거죠.
반을 나눈다 이거죠, 한마디로. 얘가 좋은 아이인지 나쁜 놈인지 학교 와서 또 나눈다 이거죠. 자, 이왕 이렇게 왔으니까 영어 한마디 하겠습니다. 식당에 갔잖아요. 미국 식당에. 아, 음식이 많어. 이거 먹을 게 너무 많아요. 그럼 이제 주문할 줄가 모르잖아요. 막 웨이터 가서 웨이트리스 와가지고 May I help you? 뭐, What can I do for you? What can I get for you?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가만히 있다가 What is your recommendation? What is your recommendation? 네가 추천하는 게 뭐지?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What is your recommendation? What do you recommend? What do you recommend? What do you recommend? 뭘 추천합니까? What are your recommendations? 뭘 추천하는 것들이 뭐죠? 이렇게 물어보는 게 가장 낫다 이거죠. 모를 경우에. 그러면 그 친구가 뭐 we have chicken and salad 뭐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그러면 I'll have that 이렇게 합니다. 끝이에요. I'll have that. 나 그거 할게. I'll have that. 너무나 편하잖아요. 그리고 보통 이제 뭐 Caesar salad, French, Thousand Island, blue cheese 뭐 이런 소스 같은 경우도 샐러드를 먹을 때 소스도 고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그냥 하나만 하세요. 저는 French를 했어요. 항상 French. French만 달라고 그러세요. 그러다 점점 영어가 되면은 블루치즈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식당에서 쓰는 영어 한번 해볼게요. 밥을 먹다는 chop, chop, chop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chopstick이잖아요. 그 다음에 또 다른 말은 bite란 말도 있어요. 물다, bite. 우리식으로 하면 뭐 삼키다, 집어 삼키다 하니까 swallow 뭐 이런, sucking 이러잖아요. 흡입했다 그러잖아요. 보통 이제 음식을 주문할 때 모를 경우에는 딱 보고 combo meal을 시키세요. Combo meal. 그러니까 여러 가지 뭐 스테이크하고 뭐 감자튀김하고 뭐 여러 가지 다 한꺼번에 있는 걸 combo meal이라니까 combo meal이 가장 좋고요. 그리고 식당에 가면은 보통 BYOB라는 게 써 있는 데가 있어요. BY, Bring your own beer, bring your own bottle. 네 술은 네가 가져와. 대신 당연히 이제 glass 있잖아요. 컵 있죠. 컵이라든가 이런 거는 차지를 하죠. 돈을 좀 내야 되죠. 그래서 식당 가서 모르겠다 그럴 경우에는 그냥 recommendation을 보고 아니면 또는 combo meal을 시키고 그것도 안 되겠다 그러면 패스트푸드 있잖아요. 뭐 햄버거집 가서 number one please, number two please 이런 식으로 주문하면 되죠. 그리고 미국 식당에 이제 요즘도 우리나라에도 많이 그런 것 같아요. 인터넷상에서 찾아보니까 happy hour, 아주 행복한 시간, happy hour는 그 시간에 들어가면은 뭐 음료수가 한 잔이 공짜라든가 또는 뭐 맥주가 반값이라든가 뭐 이런 게 있죠. 그런 happy hour를 찾아가서 happy hour가 써 있다 그러면 그때 들어가서 먹어도 되죠. 그리고 아이들과 같이 간다 그러면 아이들은 kids meal, Kids meal은 이제 아이들이, 근데 사실 솔직히 말해서 kids meal, 아이들이 먹는 음식이잖아요. 식사가 정식, 뭐 정식으로 해야 되나요? 그게 이게 양이 장난이 아닙니다, 사실은. 그래서 kids meal도 어른들이 먹어도 되는데 그런 게 있어요. Kids meal은 가격이 싸잖아요. 그래서 어른들이 주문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보통 패스트푸드 식당에 가면은 맥도날드라든가 이런 데 가잖아요. 그럼 kids meal이 있는데 그걸 갖다가 어른들이 주문 못할 경우가 있고 어른 아이들을 꼭 데려와야지 주문할 수 있고 아니면 또는 어른들이 그냥 주문하면은 그 장난감을 줘요. 그럼 장난감을 collecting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뭐 어른들이 가서 그냥 주문하기도 하고 아이들이 있을 경우에 주문해서 뭐 아이들 주기도 하고. 그러니까 kids meal은 그때그때 다릅니다. 어른들도 주문할 수 있기도 하고 제 친구는요, 미국의 월마트에 가서 어린이 옷 있잖아요. 어린이 옷. 어린이 옷을 샀는데도 옷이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미국 옷이라든가 미국 음식이 좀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 것도 맞지 않을까. 근데 그때그때 다르죠. 그리고 이제 meat and three. 거의 이런 말은 잘 안 보실 것 같은데 meat and three는 이거랑 같아요. One bowl with two pieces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접시 하나에 main dish는 하나고 그 다음에 이제 야채라든가 뭐 다른 걸 갖다 반찬을 갖다 세 가지를 따로 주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반찬이 한 10개 정도 돼요. 10개 중에서 3개를 주문해요. 그러니까 meat하고 나는 감자칩. 근데 모르는 사람들은 French fry, 감자튀김이죠. French fry하고 mashed potato를 또 주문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Mashed potato하고 French fry는 둘 다 감자입니다. 근데 맛은 당연히 다르죠. 그러니까 meat하고 뭐 French fry 하나 하고 그 다음에 veggie 하나 하고 또 뭐 다른 거 onion ring을 해도 되고 뭐 여러 가지 해도 되지만은 그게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도 밥 먹다가 튀는 애들 많아요. 밥 먹다가 튀는 그런 애들 dine and dash, dine and dash. Dine이란 말은 DI, dining table 아시죠? Dining table. DINE. 이게 밥 먹다라는 뜻이에요, 사실. 저녁을 먹다 이런 뜻도 되겠지만은 밥 먹다. 아까 bite 있죠? 밥 먹다. Have 밥 먹다 이런 뜻이죠. Eat 밥 먹다 그런 뜻이죠. Dine and dash. Dash는 질주하는 거잖아요. 먹고 튀다 이런 뜻입니다. Dine and dash. 아, 그리고 아까 happy hour 아셨죠? Happy hour. 이런 것도 있어요. Early bird, early bird dinner. 우리 early bird는 아침이잖아요. 근데 저녁에 좀 한 5시? 뭐 4시 반, 5시 이쯤에 가면은 좀 더 가격이 다운된 걸로 먹을 수 있다. 뭐 이런 것도 있죠. 그리고 이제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헷갈려하는 게 to go. To go는 이제 우리 가지고 나가는 거, 집에 가져가는 거. 우리식으로 하면 take out 뭐예요? Take out 미국에도 씁니다. 근데 take out을 영어로 할 때 그러지 않고 to go라는 말을 씁니다. To go는 이제 be to 용법으로 해서 it is to go, it is 비동사죠. 동사와 동사 사이는 어떻게 됩니까? To가 들어가죠. 그러니까 to go, be to go, it is to go. 가져갈 거예요. It is to go, it is carry out, carry out. 뭐 carry out도 똑같은 말이죠. Bring out 똑같은 말이에요. 근데 밥 먹을 거야? Eat here, for here, for here. I'm going to eat for here. I'm gonna eat it for here. For here는 여기서 식당에서 먹을 거예요. 보통 이제 패스트푸드점에서 보통 자신이 픽업하는 식당에서는 보통 그렇게 물어보죠. 일반 식당을 들어갔는데 여기서 to go for here 이렇게 물어보지는 않죠. 저는 이제 식당을 갈 때 가장 눈여겨보는 게 happy hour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combo meal을 많이 눈여겨봅니다, 사실은. 왜냐면 happy hour는 아무래도 싸니까, 아니면 맥주가 반값이든지. 그 다음에 이제 combo meal은 아무래도 여러 가지 있으니까, 사실 코스 요리 같은 경우는 시간도 많이 걸리고요. 사실 단가도 비싸고 그러니까 코스 요리는 잘 안 하고 combo meal이 가장, combo meal은 한마디로 커다란 plate에 접시에 한꺼번에 다 올려놓은 음식이 한꺼번에 올려져 있으니까 보기가 안 좋다 그럴 수도 있겠죠. 뭐 근데 나쁘진 않아요. 요즘 한국에도 사실 한국에 뷔페라고 보시면 돼요. 뷔페. 그쵸? 예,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고맙습니다.